어, 이 노래 너무 신, 신선한데? 아, 아직 금영태진에 들어와 있지는 않지만 분명히 들어올 것이라는 예상이 딱 드는 거예요. 노래가 너무 괜찮아서. 그래서 과감하게 넣습니다. 그대가 너무 그립습니다. 정주고 떠난 얄미운 사람아, 지금은 내 곁을 떠나고 없지만 사랑의 추억 지울 수가 없네요. 사랑을 하고 이별했던 보고 싶은 그 사람, 바라만 보아도 옆에만 있어도 행복했던 날들, 생각만 해도 가슴이 아파 눈물이 흘러요. 돌아올 수 없나요? 노래 예쁘죠? 노래 좋죠? 열심히 배우셔서 여러분들 다음 주에 많이 나와서 불러보세요. 헤이, 가자. 이 절 준비하고 하나 둘 시작. 그대가 너무 그립습니다. 꿈속에서도 그리운 사람아, 바람만 불어도 둘 셋 넷 눈물이 나네요. 둘 셋 넷 사랑의 추억 지울 수가 없네요. 그렇지. 하나 둘 시작. 사랑을 하고 이별했던 셋 넷 보고 싶은 그 사람, 그렇지. 하나 둘 시작. 바라만 보아도 셋 넷 옆에만 있어도 헤이 하나 행복했던 날들 둘 셋 넷 생각만 해도 가슴이 아파 눈물이 흘러요. 셋 넷 돌아올 수 없나요? 한 번 더 시작. 생각만 해도 가슴이 아파 눈물이 흘러요. 셋 넷 돌아올 수 없나요? 박수야. 네. 자, 이 리듬을 잘 타고 가셔야지 노래가 맛스럽습니다. 자, 그대가 너무 시작.
그대가 너무
오, 방금 하버드 음대를 나온 거야? 야, 왜 이렇게 노래를 잘하는 거야? 아니, 나 그냥 한번 불렀을 뿐인데 티칭도 안 했는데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노래가 좋아요? 좋으면 그렇게 막 잘해요? 금방 따라해요? 아, 제 언니는 원래 잘하잖아요, 진짜. <laughs> 자, 보세요. 그렇죠. 자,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 아, 좀, 아, 이제 기억에 담아두실 게 뭐냐면, 요런 한 박자, 사분음표, 사분음표가 이 아이 이름이에요. 꼬랑지 없는 아이. 그래서 이렇게 어, 노래를 할 때마다 음표를 하나씩 조금 외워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훨씬 노래를 받아들이기가 쉬워요. 자, 사분음표. 그리고 요건 이단음표인데, 요게 사분음표가 압박에 들어있으면 삼이라고 묶어놓은 걸 한 박자로 봐달라는 거예요. 한 박자. 얘가 한 박자인데 반 박자가 더 들어있으면서 한 박자로 봐달라는 거죠. 그래서 요런 아이가 앞에 나와 있다면 바운스, 바운스 이렇게 사분음표에 바운스를 준다라고 눌러주시면 노래가 훨씬 이뻐져요. 그래서 그대가 너무 이게 아니라 그대가 너무 이런 느낌으로 불러주시면 이쁘다는 거예요. 시작. 그대가 너무, 그렇죠. 자, 여기서 너무 하고 가성으로 들어야죠. 너무 이렇게 부르면 안 되겠죠. 그죠? 잘하셨어요. 시작. 그대가 너무, 아우, 너무 잘하셨어요. 네, 일단은 우리가 한번 이 가사를 한번 보도록 합니다. 가사를 보면은 그대가 너무 그립습니다. 정이 주고 떠난 얄미운 사람아, 지금은 내 곁에 떠나고 없지만요, 사랑의 추억은 지울 수가 없어요. 사랑을 하고 이별을 했던 보고 싶은 그 사람, 바라만 보아도 옆에만 있어도 너무나 행복했던 날들, 생각만 해도 가슴이 아파 눈물이 흘러요. 돌아올 수 없나요? 이렇게.
자, 이 노래 부르면서 나이를 몇 살에 두면 좋을까? 몇 살? 그래, 열여덟은 너무 까진 거고. <laughs> 열여덟은 너무 까졌어. 그잖아? 그러니까 한 스물둘, 스물세, 스물넷에 두자고. 근데 이걸 육십에다 두면 안 되네. 육십에다 두면 진짜 큰일 나. 그럼 이제 그대가 너무 그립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질질 끌고 가는겨. 뭐든지 다 쳐졌는데 이제 노래도 쳐지는겨. 어? 그러니까 절대로 이게 이제 부르시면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 올라붙었다 생각해야 돼. 그대가 너무 이렇게 불러야 돼. 알았지? 어, 시작. 그대가 너무 그립습니다. 그렇지. 그립습니다. 시작. 그립습니다. 그렇지. 하나 둘 시작. 정주고 떠난 얄미운 사람아. 자, 정주고 정을 주고 그냥 떠나버렸어. 응, 떠나버렸어. 그럼 이런 사람 얄미워하지. 많이 얄미워. 난 아직 더 사랑을 해야 되는데, 그래야 되는데 정만 주고 가버렸단 말이야. 그 느낌을 표현해야 돼. 그러니까 정 주고 떠난 음, 어, 이거 하나 넣어주는 거야. 알았지? 시작. 정 주고 떠난 얄미운. 그렇지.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봐봐봐. 정 주고 떠나 봐봐봐. 무슨 얘기냐면은 정 주고 떠난 여기에 취해 있으면은 이 야를 늦, 이렇게 놓친다. 그래서 무슨 얘기냐면 정 주고 떠난 이러고 있으면 벌써 얄이 저기가 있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감정 조절을 좀 잘해줘야 돼. 그래서 정 주고 떠난 얄미운 얄미운 호흡반 소리만 시작. 정 주고 떠난 얄미운 사랑. 그 정도면 안 돼. 정 주고 떠난 얄미운 사람이잖아. 내 곁에 있었으면 좋겠는 사람, 갔으면 좋겠는 사람이 아니야. 얄미운 사랑, 여기서 호흡을 던져야 돼. 그 안타까운 마음을 다해서 사랑 아이고 알지? 해봐봐. 시작. 정 주고 떠난 얄미운 사랑. 그렇지, 잘했어. 그래서 여기서 있잖아. 얄미운 여기서 있잖아. 중요한 게 뭐냐면은 얄미운 하고 있잖아. 호흡을 딱 들어서 몸이 딱 올라가야 돼서 얄미운 하고 딱 올라붙어 사랑만 사랑 아이고, 알았지? 해봐봐. 준비 시작. 정 주고 떠난 얄미운 사랑아. 그렇지? 지금은 내 곁을 시작.
지금은 내
그렇지? 너무 잘했어. 지금은 하고 이 은을 있잖아. 음성적으로 당겨야 돼. 무슨 얘기냐면은 이렇게 음성적으로 이렇게 숨어있는 음적인 소리다 그래서 아무도 눈치를 못 채겠지? 이러면서 지금은 내 곁을 이러면 안 돼. 어? 마이크로 하는 세대이기 때문에 우리는 다 들려. 그래서 지금은 내 곁을 시작. 지금은 내 곁을 그렇지. 한번 더 시작. 지금은 내 곁을 세. 그렇지. 곁 이 소리 크게 하면 안 된다. 왜냐면 약인 자리이기 때문에. 시작. 지금은 내 곁을. 그렇지. 떠나고 없지만 시작. 떠나고 없지만. 잘한다. 한 번 더 시작. 떠나고 없지만 숨쉬고 사랑의 추억 지울 수가 없네요. 그렇죠. 사랑이 나오면 무조건 호흡이다. 그래서 사랑의 추억 시작. 사랑의 추억. 자, 사랑의 추억 시작. 사랑의 추억 지울 수가 없네요 하고 요 할 때 입을 쫙 내밀어서 돼지 똥구멍 마냥 요 이렇게 표현해 주셔야 돼. 시작. 사랑의 추억 지울 수가 없네요. 그렇지. 자, 여기까지가 이 노래 서론입니다. 갑니다. 준비. 하나 둘 시작. 그대가 너무 그립습니다. 그렇지. 하야 하나 둘 숨 쉬고 져주고 떠난 얄미운 사람아 셋 넷 지금은 내 곁을 셋 넷 떠나고 없지만 셋 넷 사랑의 추억 지울 수가 없네요. 그렇죠. 자, 여러분들 말 한번 더 불러봅니다. 시작. 그대가 너무 그립습니다. 그렇지. 입을 열리고 하나 둘 호흡 들어 위에서 져주고 떠난 얄미운 사람아 하나 둘 시작. 지금은 내 곁을 둘 시작. 떠나고 없지만 둘 셋 넷 사랑의 추억 지울 수가 없네요. 그렇죠. 하나 둘 숨 쉬고 사랑을 하고 이별했던 셋 넷 보고 싶은 그 사람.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만 먼저 사랑을 하고 자, 여러분들 가봅니다. 시작. 사랑해봐. 시작.
고마워. 응, 고마워. 그렇지. 이게 뭐 이제 한 달에 이만 원의 위력, 한 주에 오천 원의 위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랑으로 사랑을 하고, 자, 사랑을 할 때 좋았어. 아주 많이 좋았어. 사랑할 때 행복했어. 아주 많이 행복했어. 그치? 그 행복한 마음을 표현할 거야. 그래서 호흡을 들어서 사 이렇게 하면 안 돼. 사야 사 이거야. 시작. 사랑을 하고, 그렇지. 그래서 사랑을 하고 촥 빼 하고 엉덩이를 훅 빼버려. 시작. 사랑을 하고 이별했던, 그렇지. 이별은 아프잖아. 속으로 이별했던, 시작. 이별했던, 그렇지. 그러면서 울어야 돼. 이별했던 이러면 안 돼. 이별했던, 음, 알았지? 시작. 이별했던 셋, 넷, 보고 싶은 그 사람, 보고 싶은, 시작.
보고 싶은 그 사람.
그렇지. 자, 여기서 중요한 부분, 보를 쫙 밀어줘야 돼. 보고 싶다는 느낌으로 보고, 그 다음에 이 십자가 정말 중요해. 무슨 얘기냐면 보고 싶은 이렇게 십에다 힘을 주면 안 돼. 힘을, 십에서 힘을 빼야 돼. 알지 언니? 네, 그래서 싶은 이래야지. 싶은 이렇게 하면 돼. 그러면 아주 듣기가 거시기해. 어, 뭔 말인지 알지? 몰라? 알지? 해봐. 시작. 보고 싶은 그 사람, 그렇지. 사람, 여기 사, 여기도 무음으로 처리를 해줘야 돼. 왜냐면 약인 자리잖아. 자, 거기까지 가봅니다. 하나 둘 시작. 사랑을 하고 이별했던 셋, 보고 싶은 그 사람. 잘한다. 한 번 더 갈게요. 잘한다. 하나 둘 셋 쉬고 사랑을 하고 이별했던 셋, 보고 싶은 그 사람. 그렇지. 하나 둘 숨쉬고 바라만 보아도 둘 셋 넷 옆에만 있어도 셋 넷 하나 행복했던 날들. 그렇죠.
호흡을 들어서 위에서 출발할 거예요. 바라만 보아도 이러면 벌써 목이 에 따라라 이렇게 되는 거야. 목 딱 목조이기 때문에 다 같이 하 시작 하 한 번 더 시작 한 번 더 시작. 그렇지. 그리고 호흡을 따고 바라만 보아도 시작. 바라만 보아도. 그렇지. 그래서 아가 약인 자리이기 때문에 크게 안 한단 말이야. 바라만 보아도 하도 이렇게 먹어야 돼. 시작. 바라만 보아도 셋 넷 옆에만 있어도 시작. 옆에만 있어도. 그렇지. 한 번 더 시작. 옆에만 있어도 써. 어, 이 소리 크게 하면 안 돼. 자, 보세요. 자, 이 한마디 안에 사분의 사박자 있는 표. 우리 가요는 거진 팔십 퍼센트 이상이 사분의 사박의 노래예요. 사분의 사박은 강약, 중강약. 한마디 안에 강약, 중강약이 들어있단 말이야. 그래서 옆에만 있어도 이렇게 가는 거야. 옆에만 있어도 잘 안 되면 있잖아. 주고 빼고 주고 빼고 옆에만 있어도 이렇게 부르면 돼. 크고 작게 크고 작게 옆에만 있어도. 행복했던 그때 그 추억 날들. 아이고. 알았지? 어, 노래는 다 그렇게 흘러가는 거야. 시작! 하나. 행복했던 날들. 그렇지. 그래서 딱 위에다 얹어야 돼. 그래야 행복했던 하고 위에서 내려오시면 안 돼요. 시작. 행복했던 숨 쉬고 날들. 그렇죠. 너무 잘하셨어요. 하나 둘 시작. 바라만 보아도 셋 넷 옆에만 있어도 셋 넷 하나 행복했던 날들. 그렇죠. 한 번 더 갈 거예요. 한 번 더. 네. 그래서 보세요. 느낌을 이렇게 손으로만 느낌을 잡아도요. 주고 빼고 주고 빼고 주고 빼고 이렇게 노래를 하셔도요. 훨씬 더 맛깔스럽게 부르실 수 있어요. 자, 가봅니다. 준비. 바라만 보아도 그렇지 그렇지 옆에만 있어도 셋 넷 행복했던 날들. 셋 넷 생각해도 가슴이 아파 눈물이 흘러요. 셋 넷 돌아올 돌아올 수 없나요? 그렇죠. 자, 마지막 엔딩입니다. 생각만 해도 시작.
생각만 해도 가슴이 아파.
됐어, 됐어. 자, 소리가 또 주저앉잖아. 자, 다 같이 하, 하. 자, 이럴 때 복근은 당기고 소리는 밀어내는 거예요. 하. 생각만 해도 가슴이 아파. 위에서 시작. 생각만 해도 가슴이 아파. 얼마나 이뻐요. 소리가 달라지잖아. 한 번 더 시작. 생각만 해도 가슴이 아파. 눈물이 흘러요. 눈물이 시작. 눈물이 흘러요. 흘러요. 시작. 눈물이 흘러요. 셋, 넷. 돌아올 수 시작.
돌아올 수 없나요?
네, 이거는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아, 네, 두 번째, 세 번째 보험 들어놓으신 분들의 보이스입니다. 네, 돌아올 수 없나요? 네가 아니면 안 돼! 이러면 이렇게 부를 수가 없어요. 근데 네가 아니어도 돼! 걱정하지 마! 너 없어도 걱정하지 마! 그냥 가! 그냥 걱정하지 말고 어, 차라리 가버려! 나도 좀 딴 놈하고 살아보게! 막 이런 느낌. 돌아올 수 없나요? 돌아오지 마, 돌아오지 마! 이런 느낌. 근데 그게 아니야. 돌아올 수 없나. 그렇죠. 이럴 때 눈을 확 뒤집어 까는 거야. 험, 험. 그 다음에 간절한 마음만큼 나 흔들어 나요. 시작. 돌아올 수 없나요? 어, 너무 잘했어요. 한 번 더 시작. 돌아올 수 없나요? 그렇지. 하나, 둘, 하야. 생각만 해도 가슴이 아파. 눈물이 흘러요. 호! 돌아올 수 없나요? 한 번 더. 하나, 준비. 여러분들만 시작.
생각만 해도 가슴이 아파.
눈물이 흘러요. 시작. 돌아올 수 없나요? 잘한다. 네, 그렇지. 이렇게만 해도 노래가 달라지잖아. 그치? 어, 다 같이 한번 그렇게 한번 그런 느낌으로 함께 가보는 거야. 생각만 해도만. 준비. 하이! 자, 소리로 둘, 셋. 생각만 해도 가슴이 아파. 눈물이 흘러요. 돌아올 수 없나요? 진짜 잘한다. 그래서 있잖아, 그런 얘기가 있어요. 노래를 잘 못하잖아. 손발이 고생해야 돼. 어쩔 수 없어요. 리듬을 타야 되니까. 자, 여러분들 노래 잘 배우셨어요? 네. 노래 좋죠? 네.